사실 이거를 약간 좀 연말 결산의 형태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찍어보려고 했는데 정신도 없고 찍을 힘도 안 나고.
어. <laughs> 없었지. 맞아. 그래서 이제 이제서야 카메라를 켰군요.
그래서 뭔가 연말은 어떻게 우리가 살아갔나?
응.
연말? 아니야. 이천이십오 년 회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약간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해야 할 시간이 없네 우리가.
음, 난 이십육 년 일월 일 일 돼서도 이게 새해인가?
어, 맞아.
뭔가 다른 점을 못 느꼈어. 이게 의미가 있나? 약간 그런 생각도 해보고.
의미 없었어.
어.
우리는 이번 새해가 막 기쁜 새해 되세요 이런 느낌 없어.
음.
우리는 그냥 아, 어, 그냥 어, 너무 피곤하다.
Just another day. 맞아.
아, 빨리 자자 이런 느낌으로 보냈던 것 같아.
응. 응.
하여튼 이천이십오 년 좀 나 먼저 이야기를 하자면 계획대로 흘러갔고 계획을 함에 있어서 목표 설정에 있어서 나아가는 한 해였던 것 같아.
응. 응.
응.
무엇을 성취하셨, 이뤘죠? 목표? 대비?
뭐 학교를 다닌 거는 딱 정확히 일 년 전부터 생각을 했던 거고 내 학교를 다녀보면서 이제 일을 해보자 라는 용기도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생기게 된 것 같고 또 공부를 하면서 계속 내 자신에게 새겼던 마음들 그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막 막판에 조금 해이해지긴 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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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파이널 볼 때.
응.
근데 뭐 그때까지는 계속 그 마음을 유지했고 또 파이널이 끝나고 일을 시작함으로써 그 마음이 계속 유지된 것 같아.
응.
근데 이제 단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분명히 이 모든 것들이 나 스스로를 위해서 한 것들인데 나 스스로를 위해서 한 게 없는 것 같아.
응. 음. 그 말 뜻은?
공부, 경험 다 나를 위해서 하는 건데 운동, 뭐 독서 이런 것들이 많이 좀 부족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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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올해는 <laughs> 좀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좀 해이해지지 않게, 약간 그거의 비중을 줄여서가 아니라 그거에 얹어서 할 수 있는 원동력도 지금 요 자리에 있고, 그래서
응. 응. 운동력?
약간 제일 바라보고 제일 바라보면서 이렇게 해왔는데 정작이 있으니까 어, 더 막 힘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더 얹어서 또 성장할 수 있는 한 해이길 바래.
응. 응. 응.
이번 학기 올해 동안은 삼 학기를 할 예정인데 어, 삼 학기 동안 더 잘하고 내년까지 열심히 달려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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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요?
아니, 내가 데리고 올게.
아니야, 자, 자.
어.
다행이다.
내년까지도 열심히 달려서 딱 자격증 따고 음, 더 배울 수 있는 자리로 성장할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가는 게 목표인 것 같아.
응.
근데 내년은 이제 이천이십칠 년을 위한 또 준비 단계라고 생각을 해.
음.
요번에 한 해 동안 어땠어? 임신하느라.
이십오 년? 이십오 년도에 아이 가지는 걸 목표로 하긴 했는데 그게 이루어졌어.
응.
그래서 아이가 생겼고 임신하는 동안은 크게 내 삶에 변화가 없었던 것 같아. 뭐 일도 그대로 하고 그냥 배가 나온 것뿐? 그런데 이제 아기를 낳고 나니까 이건 정말 큰 변화인 것 같아.
세상에 나온 순간 내가 아니라 다른 생명체를 돌봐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도 사실 올해를 어떻게 해야지, 뭐, 뭐 어떻게 살아야지 그런 걸 생각할 뭐 겨를도 없고, 그냥 일단은 바램은 뭐 아기를 잘 육아하고, 그리고 나도 이제 일 복귀해야 되니까 그거 어떻게 할지, 아기를 뭐 유치원에 보내야 되는 건지 뭐 이런 거, 그런 것도 생각해야 되고, 개인적인 성장? 나도 필요하지. 나도 이제 여기 정착해야 되니까. 근데 그건 좀 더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음. 약간 우리가 둘 다 일하고 있고 여보는 육아휴직이긴 하지만 난 육아휴직을 육아휴직이란 게 없는 직업이잖아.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약간 느낀 거야. 회사 일을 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하는 동안은 여보가 일을 하는 동안 내가 애, 아기에 대해서는 도와줄 수 있어.
음. 음, 음,
당연히 나도 학교를 가야 되고 그래서 일부러, 일부러까지는 아닌데 어쩌다 보니 오전 수업을 들었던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음. 음. 음.
어. 이 학기 때도 오전 수업을 들어서 여보가 이제 딱 바빠질 찰나에 내가 이제 집에 들어와서 이제 바톤 터치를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상황.
음.
일부러 막, 아, 난 오전 수업 들어야 그 이유 때문에 들을 거야 가 아니라 그냥 하던 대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도와줄 수 있는데 이제, 이제 대신 나도 욕심이란 게 있어서 그래.
음. 음, 음. 음. 음.
안경점에서 일하는 걸 더 많이 일을 하고 싶은데 아, 이거 아니야.
음.
이거 안경점 때려쳐도 돼.
음. 음.
어, 우리의 아이가 우선이고 이 아이를 우리가 현명한 방법으로 우리 다치지 않고 키우는 게 최우선인지라 나도 그냥 나, 나 그냥 주말에만 일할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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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못해. 난 그렇게 스탠스가 나온 것 같아.
아. 고마워, 그거. 고맙지. 그건.
말이 안 돼.
학교 다니고 메인 잡 있고 주말에 일하고 이러면은 바쁘지.
응.
하여튼 고마운 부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응. 사실 살면서 이렇게 바쁘게 살 줄하고 상상은 못했다. 그리고 나는 내가 좀, 아, 나 정도면은 뭐 이 정도 바빠야지, 이 정도 삶이 힘들어야지, 이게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길이고 다들 이 정도는 살잖아 했는데 헐, 동물병원 사모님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음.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어.
음.
근데 그게 또 오히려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 내가 아, 나 정도면 바쁜 사람이지 약간 이랬던 것들이 아니야, 너 바쁜 것도 아니고 힘든 것도 아니고 너 정도면 편하게 사는 거야.
감사했지.
근데 막 그분이 그렇게 말은 안 했지만 그냥 그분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야, 나는 참 아직 반성할 게 많구나.
음, 고개가 절로 숙여지는.
어, 그렇게 됐었어.
<laughs> 맞아. 멋진 분들이야.
응. 또 그런 분들 알게 돼서 참 고맙고, 또 우리가 이렇게 타지에 나와 있는데 아이를 낳았다는 이유만으로 너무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것 같아.
그치. 그치.
이게 참, 음, 이게 그냥 교회를 다닌다고 이런 건 아니거든.
그냥 우리가 교회 가서 예배 드린다고 해서 이 정도의 서포트를 받나?
음, 음,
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아, 우리가 좀 교회를 다니면서 공동체를 섬기고 우리가 좀 성심성의껏 사람들을 대해왔던 거에 대한 아, 보답이 이렇게 돌아오는구나 싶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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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우리야 뭐 하지도 않아. 뭐, 뭘 그렇게 막 그걸 바라고 하진 않았는데 우리가 그냥, 그냥 카페 사장님한테 뭐 아, 여기 찬양을 항상 틀어줘서 좋아서 항상 온다.
그치. 음,
그냥 이런 말 한마디, 아니면 뭐 가고 싶지도 않았던 선교 가서 알게 된 이제 권사님과 장로님, 또 그냥 모르겠어.
음, 권사님. 음,
그냥 이렇게 도움 받은 것들이 우리가 한 행동과 말 하나하나에 대한 결과로서 비춰진다면 아, 너무 참 우리 가정이 허투루는 안 살았구나.
음, 음.
사람들한테 미움, 미움을 받을까? 받을 수도 있어. 어, 모르는 일이야.
모르는 일이야?
근데 그래도 넘치는 사랑을 받고 있구나 라는 걸 느껴서 참 감사했던 한 해 연말이었던 것 같아.
음, 그치. 맞아. 맞아. 나도 동의해요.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지. 관심과. 그래서 너무 감사하지.
음.
부모님이 없잖아. 우리 가족이 없으니까.
음.
근데 참 가족처럼 잘 챙겨주셨어.
그게 신기했어.
응, 우리도 잘하자. 봉사하고 섬김하고.
아, 그치. 아, 이게 받은 만큼 돌려줘야 돼.
응, 응,
이게 나쁘게 말하면 맞은 만큼 때려줘야 되는 거랑 똑같거든. 근데 우리 사랑으로 지금 폭행 당했잖아. 약간 두 배로 더 사랑해서 도와줘야지.
응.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우리가 부부 모임 할 때 출산 전에 부부 모임 한번 갔었잖아. 그때 그냥 맨손으로 갔어도 됐다.
응, 응,
그게 뭐라고. 근데 그냥 시간 내서 각 부부에게 편지 쓰고 꽃 사다 준 거? 아, 노력이, 노력이라면 노력인데 엄청난 노력은 아니다.
응, 응,
아, 뭐 편지 쓰는 게 뭐, 뭐 한 달 걸려? 오 분이면 적잖아.
응,
꽃 사는 거 뭐 우리가 꽃 키워서 재배해? 아니잖아. 근데 약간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우리가 그냥 일회성이 아니라 좀 꾸준히 보여준 모습이라고 생각해.
응,
아, 처음 이 공동체한테 잘 보여야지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우린 연말만 되면 항상 편지 써줬잖아.
응, 응,
어. 부부들 집에 가면 항상 선물 줬잖아.
응,
그리고 뭔가 하면서 특별하다고는 생각을 안 했지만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아, 우리의 사랑을 보았을까?
응,
싶은 거지. 그래서 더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
응.
아이를 키우는 거에 대해서 지금 요- 어떤 생각이 들어?
키우는 거에 있어서?
나보단 여보가 더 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있잖아.
응, 응, 그치.
응,
일단 나온 순간부터 아, 돌보아야 될 존재잖아. 그래서 손이 일단 많이 가고 시간도 많이 투자해야 되고 관심도 기울여야 되고 뭐 그냥 온 신경이 애기한테 가 있으니까. 근데 울 때면 이유 이유를 모르겠는 뭐 이유 이유를 모르겠는데 막 너무 막 자지러지시 울 때면 힘들지. 그거 빼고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것도 다 괜찮아진다고 하니까 그냥 버티는 거지.
응. 힘들어. 쉽지 않아.
응,
그래서 이제 출산하는 다른 부부에 대해서도 걱정이 많이 되고
응, 그치.
그리고 출산을 준비하는 많은 부부들한테도 아 이거 아이고, 생각보다 생각보다 지옥인데?
응. 그니까.
아까도 여보 애 밥 먹이고 주고 뭐 재우진 않았지만 한 두 시간 정도 잤잖아.
응. 응. 응.
그냥 눕자마자 자대.
응.
그래서 피곤했구나 싶었어. 난 다행히 피곤하진 않았었어.
그래, 다행이다. 한 사람이라도.
음, 아까 우리가 이런 얘기도 했지만 아이를 포기하는 부모의 입장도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많았던 한 달이었던 것 같아.
그치.
와, 애가 이러는데
근데 그 사람들 애를 안 낳아보고 그런 <laughs> 선택을 한 거잖아. 아니면 직접적인 경험을 했나?
입양을 보낸 사람들?
아니, 아니, 애를. 아, 어, 어.
포기하는 사람들? 약간 한 며칠은 했겠지?
음,
아니면 정말로 뭐 태어나자마자 포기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 뭐 여섯 살까지 키우다가 포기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치.
여섯 살까지 키운 거, 키운 거 아니야? 왜 곧 거기서 입양을 보내지? 싶어. 하여튼
이유가 있겠지?
하여튼 아, 뭔가 경제적인 이슈로 아이를 포기하는 집도 있을, 테, 있을 테고, 근데 아이를 키우니까 경제적인 부담감이 확 커지는 건 다 있는 것 같아.
음, 맞아. 음,
왜 이렇게 비싸?
그치. 애기용품.
장난 아니게 비싼 것 같아.
응,
그냥 막, 막 헛구역질 나올 정도로 비싸.
응.
우리도 우리한테 아니 뭐 예를 들자면 이거야. 애기 보온병이랑 온도 데피는 것만 해도 이십만 원이야. 우리가 이런 거 이십만 원어치 사? 안 사?
아니, 사지. 응.
우리가 저거 애기 젖병 치우는 거 삼십만 원에 샀어.
그치.
우리 삼십만 원 쓸 거면 벌벌 떨면서 샀어.
맞아. 그렇게 삼십만 원 주고 산 거 별로 없어.
뭐 카메라 이거 <laughs> 빼고는 없는데.
없지. 응.
없어.
응.
아 진짜 없어. 우리가 우리 집에 삼십만 원 이상짜리가 없어.
기저귀도 사야 되고 분유도 사야 되고.
아, 저 카시트도 삼, 사십만 원이었어.
그니까.
뜯지도 않았어 아직. 하도 없어서. 그냥 세일하니까 산 거지.
맞아. 세일할 때 사야지.
아, 좀 그냥 basic need가 필요하니까 그런 것 같아.
음. 그치.
하여튼 아기가 좀 잘 자니까 다행이다.
하루하루 달력을 보면 오늘은 며칠이나 지났지? 오늘은 며칠째지?
음,
언제 통잠을 자지? 이런 생각.
이 정도면 통잠인 것 같아요.
세 시간? 두 시간 반? 그래.
이 정도면 양반이다.
그니까. 아, 울지만 않으면 너무 괜찮은데. 근데 어떻게 애기가 안 우냐고. 내 바람은 그거야.
그런, 그런 거 있잖아. 이렇게 아이와 수면 독립?
응, 동, 응, 응.
수면 교육? 분리 교육.
분리수면.
어, 분리수면. 그거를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응,
근데 내가 그냥 그러다가 이제 그거에 대해 반대하는 조치를 봤어.
응,
거기서 하는 얘기가, 성인도 누가 방에서 울거나 자지럴 정도로 울면 가족들이 와서 괜찮냐고 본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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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성인도 그런다. 근데 한 살도 안 된 아기를, 아기가 방에서 자지러지면서 우는데 왜 그걸 안 찾아가냐.
응.
그게 분리수면 하려고 하는 거예요. 말이 되냐. 애가. 그래서 분리수면의 끝은 그거잖아. 애가 울다가 흘리면서 울다가 지쳐서 쓰러질 때까지 안 들어가는 거잖아.
음. 음.
지쳐서 쓰러져서 자야 분리수면이라는 거잖아. 그게 좀 그냥 말이 안 돼.
음.
그래서 어, 난 분리수면?
굳이?
어, 나는 우리 민서 사춘기 올 때까지 내가 껴안고 잘 거야.
내가 껴안고 잘 건데?
난 그럼 당신 껴안고 잘 거야.
어.
나는 민서가 각방 쓰고 싶다고 할 때까지 그냥 같이 같이 지낼 것 같아.
맞아. 같이 자고 싶은데 그냥 분리수면 하면 좋은 점이 그 부모가 좀 더 편한 거라고 들었어.
아,
애기 독립심을 지금부터 키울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돈, 어, 맞아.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저도 동의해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응.
어렵긴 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갈 길이 멀다. 이제 시작이다.
한참 남았지.
언제쯤 편해질까? 그게 참 궁금해.
나 한 그래도 두 살?
응?
두 살?
두 살?
어.
두 살까지.
좀 그냥 대화라는 게 가능할 정도?
아,
그때쯤이면 이제 어, 좀 편할 것 같아.
음. 그래서
근데 이제 이제 막 그 뭐지? 그 막 아니 뭐 말해봐.
옹알이? 배앓이?
아니 방비 같은 그런 거.
어,
자기 주장을 표현하면서 짜증내는.
어.
그땐 또 그거대로 힘들겠지만 이제 대화라는 게 가능하잖아.
아, 그치.
어디 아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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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아파.
뭐, 뭐가 힘들어? 아, 어, 배가 아파.
똥이 안 나와.
어, 어, 뭐 배고파.
뭐 이런 거.
이런 거라도 대화되면은 편할 것 같아.
어, 그치.
잘 가르쳐야지. 집도 샀잖아.
기대가 됩니다.
집도 샀잖아.
집도 샀는데, 집 샀.
돈이 없어.
어떨까? 집은 샀는데 정말 우리가 <laughs> 삶이 좀 개선된 느낌이 있을까? 무슨 느낌일까? 새 집에 들어가면? 아빠도 생각하는
새 집에 들어가면 좋은 점? 새 집도 아니야 일단.
새로운 그냥 거처.
새로운 보금자리. 이것이 첫 번째 투자로 생각을 한다면 <clears throat> 레버리지를 두 배를 끼고 무언가를 산 거잖아.
응. 어.
근데 우리가 이제 일억 팔천 가지고 오억 이천 어치를 굴리는 거잖아. 이거에 대한 레버리지가 큰 거 같고, 근데 그거에 대한 이자 비용이 크긴 하지만 그거를 이제 월세라고 생각하고 낸다면은 충분히 싸다고 생각하는 편이고, 두 번째로는 준비하는 단계인 건지.
응.
우리가 뭐 여기서 뭐 솔직히 맘 같아선 계속 살고 싶지.
응. 벽에 똥칠할 때까지.
어, 여기, 여기만큼 캐나다에서 이런 집은 못 구하는 것 같아. 이 나라에서 이런 집은 없는 것 같아.
응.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가격에 뭐 당연히 위치도 너무 좋고 이거를 우리가 여기서 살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한 것 같아.
위치, 위치도. 맞아. 오십 년 됐는데 컨디션도 막 쓰러져가는 느낌은 아니잖아.
아, 좋아. 아, 그리고 우리가 좀, 좀 집을 좀 포근하게 만들어서 그렇지.
응. 응. 뭐가 잘 꾸몄으니까.
음. 근데 이제 가면에 이제 거기는 우리 관리잖아.
응.
그래서 그, 그, 그게 좋은 것 같아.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부분이 막 많이 생기는 거고.
응.
그 위치도 난 더 좋다면 더 좋은 것 같아.
응, 나도 그거 그렇게 생각해. 슈퍼도 가깝고.
응.
아, 이사하는 것도 이제 이
이사.
아, 남자들 다 불러야지 어떡해.
그래, 맞아. 그냥 하면 돼. 어차피 해야 되는 거.
응. 아, 그리고 가져갈 것도 많이 없어.
걱정해봤자 되는 게 없어.
응. 그리고 거의 다 옷이야. 나머지 다 버릴 거야.
그래. 버려 그냥. 버리는 게 정리하는 거지.
맞아.
버릴 거 많지 뭐. 다 버려버려 그냥.
응.
다 버려. 그냥 맨몸으로 <laughs> 들어가.
<laughs> 신문집 가보자.
어, 어, 몸, 몸만 왔어요. 어. 그러니까 새로 시작하는 거지.
거기서도 잘 살아봐야지.
아, 부모님이 오셔서 주무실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
어, 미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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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예를 들어 아버님도 오실 수 있어.
<laughs> 아버님.
<laughs> 아빠들이 올 수가 있어.
어, 어.
그게 좋은 것 같아.
맞아.
엄마들이야 뭐 코딱지 많으니까 지금 여기 소파에서 자도 되는 건데.
좀 더 이제 편하게 기탁하실 수 있지.
응. 하여튼 내일부터 학기 시작하는데 열심히 해볼게.
그렇네. 화이팅.
막 가방 싸고 있었어.
너 잘할 거야. 가방 잘 싸고 잘 일어나고 뭐 평소에도 일찍 일어났으니까.
아, 일어나는 거 힘들어. 오늘 진짜 아홉 시에 응, 간신히 일어났어.
아, 어, 어제 못 잤잖아. 그런 날이 오면 나도 너무 힘들지.
근데 일하지도 않았어.
그래도 힘들지. 그니까 새벽에 못 자서. 아,
아, 이것도 들고 이제 다녀야지.
음.
이거 들고 다녀? 고민 좀 해볼게.
아침에 갔다가 오후에 오니까 그지.
응.
애기 이제 깰 것 같아. 우리는 이제 분유를 먹이러 분유를 나는 올리.
아, 가자, 가자.